여기가 어디지? 어, 집이, 집이 어디지? 아까 여기로 왔는데 여기가 맞나?
감사합니다. 동네 골목을 헤매고 있습니다. 잠옷 바람에 슬리퍼 한 짝만 신고 있습니다. 한겨울 영하 오 도의 날씨입니다. 같은 골목을 세 번째 돌고 있습니다. 편의점 앞을 지나고 약국 앞을 지나고 또 편의점 앞으로 돌아옵니다. 빙빙 돌기만 합니다. 새벽 경비원이 발견했습니다. 어르신 괜찮으세요? 어디 가세요? 그분은 경비원을 멍하니 쳐다봤습니다. 저기 집이 우리 집이 어디 있죠? 사십 년을 산 아파트입니다. 매일 드나들던 현관입니다. 지금 그 앞에 서 계십니다. 경비원이 깜짝 놀라 가족에게 연락했습니다. 아들이 뛰어왔습니다. 아버지, 왜 이러세요? 집이 바로 여기잖아요. 그분은 아들을 빤히 보다가 물었습니다. 당신은 누구시죠? 혹시 우리 아들 아세요? 아들은 그 자리에서 눈물을 터뜨렸습니다. 두 달 전만 해도 이분은 동네에서 가장 정정하셨습니다. 매일 새벽 오 시에 일어나서 한강 둑길을 사 킬로미터씩 걸으셨습니다. 손주 다섯 명 핸드폰 번호를 외우고 계셨습니다. 아파트 입주자 대표를 맡아서 회의도 주재하셨습니다. 이웃들이 말했습니다. 저 나이에 저렇게 멀쩡하시다니 부럽다. 정말. 그런데 새벽 사 시 모든 게 무너졌습니다. 평생 살던 집을 못 찾으신 겁니다. 사십 년을 키운 아들을 못 알아보신 겁니다. 제일 무서운 건 이겁니다. 이분의 뇌는 이미 아홉 달 전부터 서서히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본인도 가족도 이웃도 아무도 몰랐습니다. 뒤돌아보니 신호는 분명히 있었습니다. 일곱 달 전부터 차 열쇠를 자꾸 엉뚱한 곳에 두셨습니다. 다섯 달 전부터는 혈압약과 당뇨약을 헷갈려 하셨습니다. 석 달 전부터는 손주 이름을 부르다가 말고 멈칫하셨습니다. 모두가 말했습니다. 나이 들면 원래 그래, 우리도 다 그러잖아. 지금 여러분도 똑같습니다. 어제 점심에 뭘 드셨는지 기억 안 나시죠? 약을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헷갈리시죠? 며느리 이름이 입에서 맴돌기만 하고 안 나오시죠? 냉장고를 열고 멍하니 서 있다가 그냥 문 닫으신 적 있으시죠? 나이 탓이라고요? 아닙니다. 이건 자연스러운 노화가 아닙니다. 뇌가 여러분한테 보내는 긴급 경고입니다. 마지막 경고입니다.
육십오 세 이상 여섯 명 중 한 명이 앞으로 사 년 안에 심각한 인지 저하를 겪습니다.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누군가는 몇 년 후 새벽 골목을 헤매실 수 있다는 겁니다. 무섭죠? 두렵죠? 그런데 반전이 있습니다. 서울대병원과 존스홉킨스 대학이 공동 연구한 결과가 충격적입니다. 치매 환자 중 절반 이상은 조기에 충분히 막을 수 있다는 겁니다. 절반이라고요? 반입니다. 매일 아침 육 분만 투자하면 됩니다. 특수 장비도 고가 영양제도 필요 없습니다. 다섯 개월간 꾸준히 실천한 어르신들의 기억력이 열두 살 젊은 사람 수준으로 회복됐습니다. 지금부터 그 다섯 가지 비밀을 모두 공개합니다. 반드시 마지막까지 보세요. 중간에 멈추면 절대 안 됩니다. 제일 강력한 방법이 네 번째와 다섯 번째에 나옵니다. 댓글로 요즘 가장 자주 깜빡하시는 게 뭔지 알려주세요. 저는 삼십 년간 뇌 건강과 치매 예방을 연구해온 박사입니다. 칠십사 세 이정자님이 여섯 달 전 딸의 부축을 받으며 제 진료실에 오셨습니다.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가명입니다. 딸분이 눈물을 훔치며 말했습니다. 박사님, 엄마가 요즘 전기밥솥 스위치를 켜놓고 자꾸 잊어버려요. 지난주엔 쌀을 안 넣고 켰더라고요. 오빠 이름도 저번에 헷갈려 하셨어요. 이정자님은 고개를 저으셨습니다. 그냥 깜빡한 거야. 요즘 잠을 못 자서. 그래, 난 아무 문제 없어. 검사를 진행했습니다. 결과를 확인하는 순간 저는 심호흡을 했습니다. 초기 인지 기능 약화가 꽤 진행된 상태였습니다. 이정자님께 조심스럽게 말씀드렸습니다. 어머님, 지금 뇌 상태가 좋지 않으세요. 이정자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박사님, 저 진짜 치매 오는 건가요? 저 손주들 결혼식도 못 보는 건가요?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저는 이정자님 손을 잡았습니다. 지금은 치매가 아닙니다. 하지만 이대로 방치하시면 일 년 안에 급격히 나빠질 수 있어요. 지금 바로 시작하시면 충분히 회복 가능합니다. 이정자님이 제 손을 꽉 쥐셨습니다. 박사님, 저 살려주세요. 손주들 대학 졸업하는 거 보고 싶어요. 그날부터 이정자님은 제가 알려드린 다섯 가지를 하루도 빠짐없이 실천하셨습니다. 첫 다섯 주는 아무 변화가 없었습니다. 이정자님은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두 달 반쯤 지났을 때 딸분한테 연락이 왔습니다. 딸분한테 연락이 왔습니다. 박사님, 엄마가 정말 달라지셨어요. 전기밥솥도 제대로 쓰시고 오빠 이름도 정확하게 부르세요. 다섯 개월 후 이정자님은 완전히 새 사람이 되셨습니다.
완전히 새 사람이 되셨습니다. 혼자 버스 타고 시장 가시고 손주들 학원 시간표까지 외우시고 손주들 학원 시간표까지 외우시고 경로당에서 윷놀이 할 때 점수 계산을 제일 빨리 하신답니다. 점수 계산을 제일 빨리 하신답니다. 기억력 검사 점수가 십이 점이나 상승했습니다. 이정자님이 제 손을 잡으셨습니다. 박사님 정말 감사해요. 이제 두렵지 않아요. 제가 제 정신을 지킬 수 있다는 걸 알았거든요. 있다는 걸 알았거든요. 여러분, 이정자님처럼 바뀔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지금부터 이정자님이 매일 실천한 그 다섯 가지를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다섯 가지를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랑 같이 따라 해보실까요? 자, 첫 번째입니다. 저랑 천천히 따라 해보세요. 아침에 눈 뜨면 정신이 흐릿하시죠? 왜 그런지 아세요? 뇌가 수분 부족 상태라서 그렇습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뇌가 수분 부족 상태라서 그렇습니다. 자는 동안 우리 몸에서는 계속 수분이 빠져나갑니다. 계속 수분이 빠져나갑니다. 서울대병원 연구진이 밝혀낸 바로는 수분이 조금만 부족해도 뇌 기능이 삼십오 퍼센트 이상 떨어진답니다. 수분이 조금만 부족해도 뇌 기능이 삼십오 퍼센트 이상 떨어진답니다. 자, 제가 지금 단계별로 보여드릴게요. 내일 아침 눈 뜨세요. 침대에서 일어나세요. 화장실 다녀오세요. 주방으로 가세요. 컵을 하나 꺼내세요. 미지근한 물을 받으세요. 손가락을 담가보세요. 따끈하다 싶으면 적당합니다. 사과 있으면 사과 한 조각 갈아 넣으세요. 조각 갈아 넣으세요. 없으면 매실액 반 숟가락도 좋습니다. 아무것도 없으면 물만 마셔도 충분합니다. 물만 마셔도 충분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합니다. 급하게 들이키지 마세요. 한 모금 마시고 십 초 쉬고 십 초 쉬고 다시 한 모금. 이렇게 삼 분에 걸쳐서 마시세요. 그냥 배출됩니다. 천천히 마셔야 뇌까지 올라갑니다. 물 다 마셨으면 이제 호흡 훈련입니다. 이제 호흡 훈련입니다. 저랑 함께 해볼까요? 편한 자세로 앉으세요. 허리 펴시고요. 시작합니다. 코로 천천히 들이마세요. 하나, 둘, 셋, 넷 배가 나오게 깊이 들이마시세요. 잠깐 멈추세요. 여섯, 이제 입으로 천천히 내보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떠세요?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 드시나요? 이걸 네 번만 더 반복하세요. 우리 뇌는 엄청난 산소 소비자입니다. 평소에 우리는 가슴까지만 숨을 쉽니다. 그래서 뇌까지 신선한 산소가 충분히 안 갑니다. 이렇게 깊이 호흡하면 뇌세포가 확 깨어납니다. 뇌세포가 확 깨어납니다. 물 한 잔, 깊은 호흡 다섯 번.
다섯 번 이 분이면 충분합니다. 두 번째, 단어 뒤집기 놀이입니다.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실래요? 제가 단어 하나 말씀드릴게요. 이걸 뒤집어서 읽어보세요. 천천히요. 하나 더 해볼까요? 희망 뒤집으면요? 망이. 잘하셨어요. 연세대 의대 연구팀이 흥미로운 실험을 했습니다. 육십 대 이상 어르신 백오십 명을 두 팀으로 나눴습니다. 두 팀으로 나눴습니다. 한 팀은 매일 이런 단어 뒤집기를 했고 다른 팀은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다른 팀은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반년 후 어떻게 됐을까요? 단어 뒤집기를 한 팀의 기억력이 사십이 퍼센트 향상됐습니다. 단어 뒤집기를 한 팀의 기억력이 사십이 퍼센트 향상됐습니다. 자, 이제 직접 해보세요. 주변 둘러보세요. 뒤집으면 기풍선입니다. 수건, 건수조, 신발, 발신이에요. 매일 아침 이렇게 여섯 개만 하세요. 이 분이면 됩니다. 숫자 거꾸로 세기도 해볼까요? 백부터 시작합니다. 백부터 시작합니다. 여섯씩 빼면서 세는 겁니다. 백. 다음은요? 구십사. 그 다음은요? 팔십팔. 훌륭하세요. 육십팔 세 김철호님은 이걸 석 달 하시고 물건 이름이 막힘없이 떠오른다고 하셨습니다. 손주들한테 제안해보세요. 우리 누가 더 빨리 뒤집어 읽나 시합할까? 손주들이 신나합니다. 손주들이 신나합니다. 세 번째, 노래로 뇌 깨우기입니다. 독일 뮌헨 대학교 연구 결과가 놀랍습니다. 매일 노래 부르는 어르신들이 안 부르는 분들보다 기억력이 오십이 퍼센트 더 우수했습니다. 안 부르는 분들보다 기억력이 오십이 퍼센트 더 우수했습니다. 노래 부르면 뇌에서 세로토닌이 분비됩니다. 뇌에서 세로토닌이 분비됩니다. 이게 기억 중추를 활성화시킵니다. 자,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실까요? 제일 좋아하는 노래 떠올려 보세요. 제일 좋아하는 노래 떠올려 보세요. 섬집 아기, 고향의 봄, 산토끼, 뭐든 상관없습니다. 고향의 봄, 산토끼, 뭐든 상관없습니다. 가사 전부 기억 안 나도 됩니다. 흥얼거려도 됩니다. 한번 불러볼까요? 작게라도 소리 내세요. 중요한 건 목소리를 내는 겁니다. 노래할 때는 몸도 함께 움직이세요. 고개 끄덕이세요. 어깨 들썩이세요. 기분 좋아지시죠? 손뼉 리듬 놀이도 해볼까요? 왼손 오른손 짝, 양손 위아래로 짝짝, 허벅지 톡톡, 어깨, 왼손 오른손 짝, 양손 위아래로 짝짝, 허벅지 톡톡, 어깨 톡톡, 머리 위에서 짝. 재미있으시죠? 손바닥에는 신경 말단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손뼉 칠 때마다 뇌에 강한 신호가 전달됩니다. 뇌에 강한 신호가 전달됩니다. 팔십 세 정순자님은 매일 오전에 주방에서 섬집, 섬집 아기 부르시면서 약 복용 시간도 정확히 챙기시고 기분도 한결 나아지셨답니다. 네 번째, 암기놀이로 뇌 단련하기입니다. 암기놀이로 뇌 단련하기입니다. 오늘 마트 가시죠? 뭘 사실지 지금 생각해 보세요. 뭘 사실지 지금 생각해 보세요. 콩나물, 두부, 당근. 당근 딱 세 가지만요. 자, 메모지에 적지 마세요. 스마트폰에도 입력하지 마세요. 머릿속으로만 기억하는 겁니다. 콩나물, 두부, 당근. 네 번 되뇌어 보세요. 이십 분 후에 떠올려 보세요. 처음엔 두 개만 기억나도 됩니다. 내일은 네 개로 늘려보세요. 프랑스 소르본 대학이 십 년간 추적 조사했습니다. 십 년간 추적 조사했습니다. 이런 암기 훈련을 한 어르신들은 안 한 분들보다 삼 년 후 기억력이 두 배 이상 좋았습니다. 어르신들은 안 한 분들보다 삼 년 후 기억력이 두 배 이상 좋았습니다. 더 재미있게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물건들로 짧은 이야기 만드세요. 콩나물을 사러 갔는데 두부가 떨어져서 당근도 샀다. 두부가 떨어져서 당근도 샀다. 이런 식으로요. 우스꽝스러울수록 더 잘 기억됩니다. 칠십육 세 박영수님은 네 달 만에 아홉 가지를 메모 없이 전부 기억하셨어요. 아홉 가지를 메모 없이 전부 기억하셨어요. 밤에 주무시기 전에는 오늘 하루를 거슬러 올라가 보세요. 오늘 하루를 거슬러 올라가 보세요. 아침에 뭘 드셨죠? 누구랑 통화하셨죠? 차례대로 떠올려 보는 겁니다. 누구랑 통화하셨죠? 차례대로 떠올려 보는 겁니다. 다섯 번째, 제일 중요합니다. 제일 중요합니다. 웃음으로 뇌 보호하기입니다. 오늘 몇 번이나 웃으셨어요? 한 번? 혹시 한 번도 안 웃으셨나요? 미국 스탠퍼드 대학 연구진이 밝혀냈습니다. 하루 오 분 이상 크게 웃는 어르신들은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가 사십육 퍼센트 낮았습니다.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가 사십육 퍼센트 낮았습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은 뇌세포를 파괴합니다. 웃음이 천연 뇌 보호막입니다. 자, 저랑 같이 해보실까요? 거울 앞에 서세요. 거울 앞에 서세요. 거울 속 본인 얼굴 보세요. 이제 활짝 웃어보세요. 신기한 사실 하나 알려드릴게요. 억지 웃음도 진짜 웃음처럼 효과가 있습니다.
효과가 있습니다. 뇌는 가짜와 진짜를 구분 못합니다. 십오 초만 하세요. 웃고 싶지 않으시면 코미디 프로그램 찾아보세요. 코미디 프로그램 찾아보세요. 혼자 보지 마시고 가족들과 함께요. 가족들과 함께요. 같이 웃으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팔십삼 세 최동수님은 매일 손주한테 들려줄 우스갯소리를 신문에서 찾으시면서 정신도 또렷해지고 손주한테 들려줄 우스갯소리를 신문에서 찾으시면서 정신도 또렷해지고 시사도 잘 아시게 되셨답니다. 다섯 가지 모두 해봤습니다. 어떠세요? 육 분이면 됩니다. 잠깐 쉬었다 갈까요? 괜찮으세요? 이제 실천하는 요령만 알려드리면 끝입니다. 여러분, 혹시 물 마시는 거 매번 깜빡하신다고요? 이렇게 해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텀블러 하나 챙기세요. 텀블러 하나 챙기세요. 거기에 하루 마실 물을 가득 담으세요. 그리고 스마트폰 타이머 설정하세요. 두 시간마다 알람이 울리게요. 알람 울리면 두 모금만 마시세요. 두 모금만 마시세요. 일주일만 해보세요. 그럼 자연스럽게 마시게 됩니다. 녹차나 커피는 물 대신이 안 됩니다. 카페인 성분이 오히려 탈수를 유발합니다. 생수가 최고고요. 보리차나 결명자차도 좋습니다. 보리차나 결명자차도 좋습니다. 단어 뒤집기 따로 시간 못 낸다고요? 일상생활 속에서 하시면 됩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하시면 됩니다. 텔레비전 광고 시간에 하세요. 버스 기다리실 때 하세요. 병원 대기실에서 하세요. 지루한 시간이 내 운동 시간으로 변합니다. 손주들한테 게임 제안해 보세요. 누가 더 빨리 뒤집어 읽나 승부 보자. 승부 보자. 손주들이 엄청 신나합니다. 처음엔 쉬운 단어로 시작하세요. 나무, 하늘, 구름. 구름 익숙해지면 조금씩 길게 늘리시고요. 노래는 종일 부르세요. 아침에만 하지 마시고요. 설거지 하실 때 흥얼거리세요. 흥얼거리세요. 빨래 개실 때 불러보세요. 산책하실 때도요. 크게 부르지 않아도 됩니다. 작게 콧노래만 불러도 효과 있습니다. 손주들이 즐겨 듣는 노래도 배워보세요. 손주한테 부탁하세요. 요즘 어떤 노래 듣니? 할머니한테 가르쳐줄래? 손주들이 정말 좋아합니다. 할머니한테 가르쳐줄래? 손주들이 정말 좋아합니다. 암기 훈련은 장보기만 외우지 말고 오늘 할 일도 외우세요. 오늘 할 일도 외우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오늘 할 일 세 가지 정하세요. 오늘 할 일 세 가지 정하세요.
약국 가기, 친구한테 전화하기, 손주 도시락 챙기기. 손주 도시락 챙기기 종이에 쓰지 마세요. 머릿속으로만 간직하세요. 하루 돌아보기는 시간 순으로 하세요. 아침 일곱 시에 기상했다. 여덟 시에 조식 먹었다. 아홉 시에 산책 나갔다. 여덟 시에 조식 먹었다. 아홉 시에 산책 나갔다. 이런 식으로요. 처음엔 반도 못 떠올려도 됩니다. 조금씩 늘어납니다. 웃음은 억지로 하지 마세요. 코미디 프로그램 찾아보세요. 배우자랑 같이, 자녀들 오면 같이, 손주들 오면 같이 보세요. 자녀들 오면 같이, 손주들 오면 같이 보세요. 유머 감각 있는 친구분들과 자주 만나세요. 자주 만나세요. 여러분, 이 다섯 가지가 버겁게 느껴지시나요? 한꺼번에 다 하려고 하지 마세요. 오늘부터 사흘간 물 마시기만 하세요. 그게 자리 잡으면 단어 뒤집기 추가하세요. 단어 뒤집기 추가하세요. 그 다음 노래, 암기 훈련, 웃음. 웃음 하나씩 천천히 쌓으세요. 한 달 후면 다섯 가지를 모두 자연스럽게 하고 계실 겁니다. 자연스럽게 하고 계실 겁니다. 여러분, 많은 분들이 생각합니다. 나이 들면 기억력 나빠지는 게 자연스러운 거라고. 자연스러운 거라고 틀렸습니다. 완전히 틀렸습니다. 기억력 감퇴는 나이 탓이 아니라 뇌 관리를 소홀히 해서입니다. 뇌 관리를 소홀히 해서입니다. 방치하면 어떻게 될까요? 육십오 세에 깜빡거리던 게 칠십 세엔 자주 잊어버립니다. 육십오 세에 깜빡거리던 게 칠십 세엔 자주 잊어버립니다. 칠십오 세엔 새벽 골목을 헤매게 됩니다. 어, 집이 어디지? 평생 살던 집을 못 찾습니다. 팔십 세엔 자식 얼굴을 못 알아봅니다. 당신은 누구시죠? 더 가슴 아픈 건 본인입니다. 내가 왜 이러지? 매일 이런 공포 속에 살게 됩니다. 매일 이런 공포 속에 살게 됩니다. 반대로 제대로 관리하면요? 육십오 세에 시작하면 칠십 세에도 기억력이 오히려 향상됩니다. 육십오 세에 시작하면 칠십 세에도 기억력이 오히려 향상됩니다. 칠십오 세에도 혼자 은행 가고 병원 가고 장봅니다. 병원 가고 장봅니다. 팔십 세에도 손주들 학교와 반을 다 기억합니다. 팔십오 세에도 신문 읽고 친구들 만나 담소 나눕니다. 친구들 만나 담소 나눕니다. 구십 세 넘어서도 정신 또렷하게 가족들과 평안하게 삽니다. 정신 또렷하게 가족들과 평안하게 삽니다. 지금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십 년 후, 이십 년 후가 백팔십 도 달라집니다. 십 년 후, 이십 년 후가 백팔십 도 달라집니다.
오늘 당장 하나만 시작하세요. 내일 아침 물 한 잔. 그거 하나만이라도 시작하세요. 물 마시기 익숙해지면 호흡 훈련 추가하세요. 호흡 훈련 추가하세요. 그 다음 단어 뒤집기, 노래, 암기놀이, 웃음. 노래, 암기놀이, 웃음 하나씩 차근차근 늘리세요. 석 달 후면 변화 체감하십니다. 다섯 개월 후면 가족들이 눈치챕니다. 어머니 요즘 많이 달라지셨어요. 일 년 후면 여러분 스스로 확신하게 됩니다. 나는 치매 안 온다. 다음 영상에서는 치매 막는 음식을 다룹니다. 매일 드시는 음식 중에 치매 위험을 두 배 반 높이는 음식과 절반으로 낮추는 음식이 있습니다. 치매 위험을 두 배 반 높이는 음식과 절반으로 낮추는 음식이 있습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댓글로 오늘부터 실천하실 방법을 선언해주세요. 방법을 선언해주세요. 선언하면 실천 확률이 세 배 높아집니다. 여러분은 할 수 있습니다. 이정자님도 하셨습니다. 김철호님도 하셨습니다. 정순자님도 하셨습니다. 박영수님도 하셨습니다. 최동수님도 하셨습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기억력 회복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듣기만 해도 지혜로워지는 지혜로운 노년이었습니다. 지혜로워지는 지혜로운 노년이었습니다. 건강한 정신으로 평안한 노후 보내세요. 평안한 노후 보내세요. 감사합니다.